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냄쌤입니다. 오늘의 수업 수영 기본 열 번째 시간입니다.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걸 복습해봅시다. 먼저 수영장 시설을 둘러보며 비상구 표시 등 위치를 잘 살펴야 한다는 것과 두 번째로 앞에서도 계속 공부했지만 수영장에서 지켜야 할 안전과 예절에 대해 배웠습니다. 오늘은 수영 단원을 끝내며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. 정리하면서 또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봤으면 좋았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앞에서 보여주지 못한 영상들도 함께 보여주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수영이 뭘까요? 해서 수영은 물에서 헤엄치는 모든 걸 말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영장에서 하는 경영 외에도 수영장에서 하는 공놀이인 수구, 위에서 떨어지는 다이빙 같은 것도 모두 수영에 포함된다는 것까지 배웠습니다. 물과 친해지는 방법을 수업입니다. 먼저 물에서 숨 참고 눈 뜨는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숨 참는 것과 눈 뜨는 것은 물에서 일어나는 응급 상황에서 꼭 필요한 능력들이었습니다. 근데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시간을 길게 잡고 해야 하기 때문에 집에서 열심히 연습해보자고 했었지요. 또 물에서 중심 잡고 누워 뜰 때는 힘 빼야 하는 것과 구조물 잡는 것도 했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부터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숨을 몇 초까지 쉴 수 있나요? 잠수의 달인이 알려주는 비법에 대해 보겠습니다. 오른쪽 위화살표가 가리키는 영상을 보고 오기 바랍니다. 그 다음 수영 기본에 대해 배웠습니다. 물장구를 칠 때는 등이 뜨지 않게 하고 턱도 들어야 했습니다. 앞으로 나아갈 때는 물에서 숨을 내뱉고 밖에서 들이쉬는 연습을 했습니다. 그리고 기본 배영은 새끼손가락을 밖으로 해서 팔을 돌릴 때 귀를 스치게 해야 하고 기본 평영은 발끝을 밖으로 해야 한다고 배웠지요. 그 다음은 배영을 준비할 때는 손이 몸의 중심선에 있어야 한다는 것, 자유형을 잘 할 때는 호흡을 한쪽으로 하고 고개를 너무 들면 안 된다는 것, 배영으로 출발할 때는 벽을 찬 후 몸을 곧게 해야 하고 평영은 발끝을 강하게 붙이고 팔꿈치가 가슴에 붙어야 한다는 것까지 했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영상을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영 경기를 티비에서 보면 알겠지만 총 여덟 개의 레인에서 경기를 하는데 꼭 중간 부분의 레인에서 경기를 하는 사람들이 거의 이깁니다. 왜 그럴까요? 오른쪽 위화살표가 가리키는 영상을 보고 옵시다.
여러분들 잘 보았지요? 이제는 수영 안전입니다. 구조를 요청할 때는 일일구에 신고부터 해야 하고 위치, 시간, 상황을 말해야 한다고 했습니다. 또 구명조끼를 입고 뛰려면 조끼를 손으로 잡고 힘을 뺀 상태로 머리가 물 위에 떠야 한다고 했습니다. 익수자를 구조할 때는 나의 안전이 확보된 상태에서 뜰 수 있는 물건을 던지고 익수자 뒤로 던져야 했습니다. 다음으로 숨 참고 물에서 이동할 때는 수면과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동을 해야 잘 된다는 것, 자동 심장충격기를 사용할 때는 검사와 충격 시에는 꼭 손을 떼야 하는 것, 심폐소생술을 할 때는 가슴 압박을 일 분에 백 회 정도 되도록 멈추지 않고 해야 하는 것, 강과 바다에서 구조를 기다릴 땐 코와 입을 막고 조끼를 잘 잡아야 한다고 했던 것도 잊지 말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영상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미스터빈 시리즈 알고 있나요? 미스터 빈이 수영장에 가서 일어나는 에피소드인데 안전하게 놀지 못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한번 영상을 보면서 찾아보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잘 찾았나요? 먼저 수영장에서 뛰어다녔지요. 앞에서도 나왔지만 미끄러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리고 다이빙하는 데서 저렇게 위험하게 있는 것도 절대 하면 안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 단원에서 배운 것 잘 기억해서 나중에 수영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열심히 들어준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.